시신경손상 관리만으로 진행을 막기. 시신경 손상은 꼭 시신경 위축이라는 과정을 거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상이 되는 원인은 여러 가지입니다. 외상성, 염증성, 또 여러 가지 원인으로 손상이 될 수가 있지만 어, 손상이 된다는 얘기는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이 안 되는 겁니다. 혈액을 통해 산소 영양분이 공급이 안 돼서 맥혀버리면 결혈성 시신경병증, 혈관이 막혀버리면, 덩어리로 막혀버리면 눈 중풍이 오거나 신경이 손상되는 증상, 신경의 중풍이 오게 발생됩니다. 그 전에 시신경 위축이라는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신경으로 혈액 공급이 열 개가 가야 되는데 두세 개밖에 가지 않아서 시신경이 기능이 바짝 말라 들어가는 증상. 그때는 어, 하얗게 보이거나 뿌옇게 보이거나 흐리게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시꺼멓게 보이면 시신경이 죽어, 죽은 거고, 하얗게 보이고 흐려져 보이고 뿌옇게 보인다 그러면 시신경 위축으로 인해서 시신경이 제 기능을 잘 못하는 겁니다. 시신경 위축 단계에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금한 거 댓글 부탁합니다.